자, 오늘 어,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로 이십 절 말씀이며 신약성경 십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십 페이지 마태복음 칠 장 십칠, 십삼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나누어 읽겠습니다. 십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 그의 뒤를 따르는 사람들, 즉 제자도가 무엇인지 매우 생생하게 그려주는 그 좁은 문 그리고 좁은 길의 비유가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제자란 그 좁고 협착하여 찾는 사람이 적은 그런 길을 걷는 사람인데, 여기서 문이 작고 또 그 길이 좁다는 것은 생명의 길, 또 십자가의 길을 뜻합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처럼 묵묵히 순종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넓고 안전한 길은 많은 사람이 찾는데, 문이 넓고 그 길이 쉽다는 것은 이 땅에서 평안하고 안정된 삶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그 상황의 기준으로 삼지 않고 자신들 앞에 일어나는 매일의 삶이 또 매일의 그 상황이 기준이 되어 시시때때로 자신에게 유리한 것만 선택하는 삶을 의미하며, 결국 말씀이 없는 편한 길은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그 넓은 길을 걸어갈 때 제자들은 방해하고 또 공격하는 대상들이 등장하는데 그것이 바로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그 보기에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그 삶의 열매로 그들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으며 또 그들에게는 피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지자, 즉 예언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 그 성도들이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살도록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아무것도 받지 않았는데도 또 모든 말씀을 다 아는 것처럼 떠벌리며 심지어 하나님보다 더 많은 것을 아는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이 부재한 그 거짓 선지자들을 주의하라고 하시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선지자는 거만하지 않고 또 인기에 목말라 하지 않으며 또 예수님처럼 말씀을 묵묵히 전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칠 장 십삼 절로 이십 절과 그 이어지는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구 절 말씀은 오 장부터 시작된 산상수훈 말씀 전체의 그 결론에 해당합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마무리 지으시면서 참된 제자도를 위한 그 명령과 또 경고를 주셨는데, 첫 번째 명령에 등장하는 십삼 절, 십사 절의 그 두 종류의 길인 좁은 길과 넓은 길의 비유는 어, 당시에 로마나 유대교 내에서 참된 제자도를 위한 올바른 선택을 촉구하는 보편적 비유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세 가지 경고가 등장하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그중 두 번째 명령이자 첫 번째 경고의 말씀으로 십오 절에서 거짓 선지자들을 주의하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로 이십 절에서 나무와 열매의 비유로 거짓 선지자들의 그 성격과 또 그 운명을 말씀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열매로 나무를 알 수 있다고 선언하셨습니다. 본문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삼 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자, 지금까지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제자들의 그 새로운 그 신앙 윤리를 폭넓게 가르치셨습니다.
그 가르침은 당시의 유대인과 또 이방인의 삶과는 선명하게 대조되는데, 이것은 예수님이 가져오신 그 새 시대 또 새 나라의 백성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말씀 가운데 더 나은 의라는 주제가 계속해서 이어져 왔는데, 이것은 어, 세상적인 비교에서의 좀 더 나은 의가 아니라 전혀 다른 의를 말하는 것으로, 오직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하나님 나라 백성만이 살아낼 수 있는 의로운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삶의 그 성격과 그 특징은 오늘 본문에서 그것에 반대되는 삶과 대조를 통해 더욱 확실해지는데, 바로 두 종류의 길의 비유입니다. 자, 그럼 예수님이 명령하신 그 좁은 문 그리고 좁은 길에서 세 가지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문자 그대로 좁다는 것입니다. 좁다는 것은 들어가고 또 걷기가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고난과 핍박이 있는 길입니다. 좁은 문에 들어가 보니 고난의 길인 것이 아니라 고난의 문인 줄 알고 들어가 당당히 고난의 길을 마주하게 되는데, 이 좁은 문은 바로 하나님 나라 제자들이 들어가야 할 문이며 어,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그 문과 길을 어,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여시고 만드실 것이며, 또 최종적으로는 예수님이 그 문과 그 길이 되실 것입니다. <clears throat> 반대로 어, 넓은 문 또 넓은 길은 예수님과 무관한 길입니다. 그 문과 길에는 복음을 위한 고난 같은 것은 없으며 단지 넓어서 안전하고 또 자신의 욕망대로 만족스러운 여정이 가능한 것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좁은 문 그리고 좁은 길이 생명을 보장한다는 것입니다. 그 좁은 길 끝에서는 완전한 생명을 만날 테지만, 좁은 길로 들어가서 걷는 그 모든 과정에서 그 생명을 맛볼 것입니다. 이 생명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이므로 어, 좁은 길에서 마주하는 어떤 고난과 또 역경도 그 생명을 앗아갈 수 없으며, 그 문은 어, 생명의 문이기 때문에 들어서는 순간 어, 생명이 보장됩니다.
좁은 길의 끝을 향한 여정은 어, 가면 갈수록 풍성한 생명을 경험하게 되므로 멈춰설 수도 없고 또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반대로 넓은 문 그리고 넓은 길은 어, 멸망으로 안내합니다. 그 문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어떤 생명도 맛볼 수 없으며 어, 그 인생은 낭비와 소비로 점점 소멸되어 갈 것이며 그 인생이 누리는 그 만족과 쾌락은 자신의 생명을 지불하고 사는 잠깐의 행복일 뿐이며 그마저도 안개처럼 사라질 것인데 바로 그 길에 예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 그 좁은 문 그리고 좁은 길은 사람들이 찾기를 꺼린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가치와 정서에 반대되는 좁은 문과 길이기 때문에 찾는 사람이 현저하게 적으며 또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모두에게 선포되지만 그것을 믿고 또 그 길이 허락된 사람은 어, 많지 않았는데 앞서 예수님이 가르치신 그 산상수훈의 내용이 전부, 어, 전부 다 좁은 문과 좁은 길에서 경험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종교 지도자, 지도자들보다 더 나은 삶은 어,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의, 사람에게는 그 관심 밖의 일이지만 어, 제자들에게는 어, 필연적이었으며 또 많은 사람이 예수님에게 몰려들지만 예수님이 이 문과 길을 소개하셨을 때 어, 허락된 사람들은 어, 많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넓은 문 그리고 넓은 길은 어, 세상 사람들이 워낙 선호하고 원하는 문과 길이어서 어, 언제나 어, 북새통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나 참된 제자는 주저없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 당당하게 좁은 길을 걷는데 바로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고 그 문과 그 길에서 영원한 생명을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본문 십오 절로 이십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어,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자, 십오 절 말씀에서 음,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는 그 예수님의 두 번째 명령이 어, 새로운 대조를 어, 이끌어냅니다.
산상수훈 결론부에 어, 세 가지 경고가 등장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이며 또 두 번째 경고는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또 세 번째 경고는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그 제자들의 정체성을 어, 좁은 문과 좁은 길 비유로 어, 짧게 소개하신 후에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는 그 두 번째 명령이 등장하기 때문에 다소 어, 당황스럽긴 하지만 그 문맥의 연결을 시도해 보면 어, 거짓 선지자들은 고난과 역경이 있는 그 좁은 문과 좁은 길에서 제자의 삶에 도전하는 사람들이지만 제자들이 걷는 길에서 이들을 만날 수 있으므로 한편으로는 그들을 주의해야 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제자들을 속여 결국 그 길을 포기하게 하는 목적으로 접근하는데 같은 길을 걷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른 길을 걷는 사람들입니다. 관계 속에서 눈에 띄는, 즉 식별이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는데 그들은 제자들을 속이기 위해 위장해서 접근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익숙한 그 동화의 한 장면처럼 그들을 양의 털을 입은 이리로 묘사하셨는데 그들, 즉 거짓 선지자들은 제자도를 따르지 않고 도리어 방해하며 예수님의 공동체를 와해시키려는 세력인 것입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은 그 진리와 또 전혀 무관한 자들은 아니었으며 나름대로 그 진리에 정통하고 또 사람들에게 호감을 줄 정도로 리더십을 발휘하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래도 그들을 주의해야 했습니다. 그 이유는 거짓 선지자들이 인도하는 길은 넓은 길이요 또 멸망만 있을 뿐이며 음, 양을 노략질하는 이리의 그 비유는 생명을 삼키는 무자비함을 보여주는 것으로 그들 안에는 참된 진리가 자리하지 않으므로 진리가 맺는 그 삶의 열매가 그들에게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거짓 선지자들의 삶에서 또 어떤 열매를 맺는지 보면 그들의 정체를 알 수 있듯이 그들에게는 제자도에서 요구되는 그 순종과 헌신을 통한 자기 부인은 없고 또 오직 탐욕과 교만을 먹고 자란 자기 의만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구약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는 포도와 무화과를 예로 들으셨고 또 거짓 선지자들을 가시나무와 엉겅퀴에 빗대셨는데 이 비유는 그 다음에서 더욱 선명한 대조로 구체화되었습니다. 십육 절에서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에 대한 그 주제가 나무와 열매 비유로 확장되어 다시 이십 절에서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라는 선언으로 끝맺게 됩니다. 나무와 열매 비유에서 좋은 나무와 못된 나무가 대조되는데 좋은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또 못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여기서 좋은 나무는 당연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 예수님과 함께 좁은 길을 걷는 제자들이고 또 못된 나무는 그들을 방해하는 거짓 선지자들 것인데 중요한 것은 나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 열매의 종류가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어떤 나무냐가 열매를 결정한다는 점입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아름다운 열매나 나쁜 열매는 같은 종류의 열매의 그 다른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열매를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산상수훈의 팔복에서 강조했던 부분인데 팔복에서는 열매를 맺기 위한 그 조건을 나열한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 안에서 제자들에게 허락된 복이라는 것이며 그 복을 충만히 누리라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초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는 제자가 못된 나무일 리 없고 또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으므로 본문에서 예수님은 철저하게 그들, 즉 거짓 선지자들의 그 성격을 정의하시면서 그와 대조되는 너희, 즉 제자들을 구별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여 나무와 열매 비유는 거짓 선지자들의 마지막 운명을 그리면서 말씀이 완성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전혀 다른 나무인 그런 거짓 선지자들과 같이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의 그 운명을 논하셨는데 결국 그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질 것이며 그 심판을 십구 절에서 나무를 찍어 불에 던진다는 말씀으로 생생하게 묘사하셨습니다. 말씀을 끝맺겠습니다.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은 좁은 문입니다. 들어가기 어렵거나 또 까다로워서가 아니라 인간이 스스로 구원의 길을 마련하지 않아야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을 어렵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 자신이며 자기가 원하는 길로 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길은 가기 전에는 꺼리지만 일단 순종하여 들어가면 부활에 참여하는 복된 길이 되며 또 그 십자가의 사랑에서 생명이 나오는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묵상과 함께 하루를 열어가겠습니다.